안녕하십니까? 3월 30일 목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또 주님 안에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 모두와 함께 해주시고 또 이제 말씀을 살펴볼 때에 시대의 소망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살아갈 힘과 능력을 얻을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일 동안 특별히 시대의 소망 60장 새 나라의 율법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네 번째 시간 목요일로 인자가 온 것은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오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제자들은 서로 높고자 다투고 있었죠. 예수님은 섬기기 위하여 오셨는데 섬김을 받는 위치에 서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재림교회 성경주석에 이 말씀을 주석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 왕국은 본질상 하나님과 동료들을 섬기는 곳이지 섬김을 받는 곳이 아니다. 참된 사랑은 본질상 사랑을 요구하기보다는 오히려 사랑을 주는 것이다. 가장 큰 자는 하나님과 그의 동료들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며 또한 그들을 가장 잘 섬기는 사람이다. 여러분, 가장 큰 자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며 가장 잘 섬기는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늘 왕국의 본질이에요. 가장 큰 자. 하늘 왕국에서 가장 큰 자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 가장 잘 섬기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대의 소망 550페이지에 예수께서 행하신 원칙은 그의 몸된 교회의 교인들이 행하여야 할 원칙이다. 구원의 계획과 기초는 사랑이다. 구원의 계획과 기초는 사랑이다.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은 예수께서 끼치신 모본을 따르고 그의 양무리의 목자로 일하는 사람들이다. 예수님의 모본을 따르는 사람들, 예수님께서 섬기기 위하여 오셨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섬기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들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하였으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그리고 그 이유를 말하죠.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전서 9장 19절과 고린도전서 10장 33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되었다. 모든 사람의 유익을 구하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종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왕국의 원칙인 것입니다. 시대소망 551페이지에 구주께서 가르치신 원칙과 모든 말씀이 거룩한 아름다움으로 사랑하는 제자의 기억에 간직되었다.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요한의 마음 가운데 이 예수님의 가르침, 섬김과 또 사랑의 가르침이 이 제자의 마음 가운데 깊이 간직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3장 11절 16절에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시대의 소망의 말씀에 세베대의 아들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까지 주의 우편에 좌편에 앉기를 요구했던, 요청했던 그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요한이 이제 구주의 가르치신 원칙을 깨닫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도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에게서 가장 가까이 설 사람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적인 사랑, 즉 죽기까지 희생하게 한 사랑의 정신을 가장 깊이 체득할 자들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께 끝까지 죽기까지 충성한 사람들, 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베푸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가장 가까이 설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섬김의 삶 10계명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되라. 항상 끌려다니는 자가 되지 말고 늘 이끌어주는 자가 되라.
항상 돌봐줘야 할 수준에 머물지 말고 돌봐주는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힘쓰라. 항상 넘어지는 자가 되지 말고 세워주는 사람이 되기를 힘쓰라. 받기만 하는 자가 되지 말고 주는 것에 늘 넉넉한 사람이 되기를 힘쓰라. 항상 약점만 보고 불평하는 자가 되지 말고 늘 장점을 보는 사람이 되기를 힘쓰라. 항상 할 수 없다고 불평하는 자가 되지 말고 늘 희망을 주는 사람이 되기를 힘쓰라. 꼬여있는 자가 되지 말고 늘 회복하고 풀어주는 사람이 되기를 힘쓰라. 분열시키는 자가 되지 말고 늘 하나 되게 만드는 사람이 되기를 힘쓰라. 늘 열받게 하는 자가 되지 말고 늘 웃음을 선사하는 사람이 되기를 힘쓰라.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사랑하며 섬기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종으로 충실히 그리스도를 따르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의 원칙을 실천하는 섬김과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3월 30일 목요일 기도 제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튀르키예 지진 회복을 위하여 여전히 힘든 가운데 있는 튀르키예 우리 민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개인의 기도 제목과 코로나에서의 회복, 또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계신 곳에서 음악이 멈출 때까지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